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자 오늘은 88번째 7월 3일 기자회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문뜨리 까난 수석장관이면서 문뜨리 끄슬라마탄 그 네, 국방부 장관인 다뚜스리 이스마엘 사브리 야콥이 7월 3일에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스 벤땡 네, 오프라스 벤땡이죠 방어 또는 요새화 작전. 승빌란 와르가아싱, 디타한, 달람스카 단잘란 라야. 네, 승빌란 와르가아싱 외국인 아홉 명이 디타한 체포되었습니다. 달람스카 단잘란 라야. 네, 도로 차단해서쿼아란틴 와집. 네, 의무 격리 또는 의무 검역. 승빌란 리브, 은하블루뚜주 인디비듀, 잘란이 쿼아란틴 딜루마. 음팟블루 디바와 그 호스피탈. 네, 7월 2일 현재까지 9067명이 자가 격리를 실시했고요. 음팟블루 디바와 그 호스피탈. 네, 40명은 병원으로 이송되었죠. 버머릭산 따빡 비난. 건설 현장 조사, 검사에서는요. 리마블루 뚜주 따빡 디퍼릭사. 57곳의 현장이 점검을 받았는데, 음팟블루 은암빳뚜 마흔 여섯 곳은 준수를 했고요. 두주 디버리 아마랑 일곱 곳은 경고를 받았고요. 음밭 마시볼룸 벌로오프라시 네네 곳은 여전히 아직 진행 중이다 그런 얘기죠. 하르가 티켓 번호르 방한 양 띵기 예 높은 그 번호르 방한 비행기 티켓의 그 가격은 뻘루 끈발리 그 하르가 살네뻘루 뭐뭐 해야 한다 끈발리 되돌아가야 한다. 그 하르가 아살 원래의 가격으로 네, 정상 가격으로 돌아가야 한다 그런 내용이죠. 네 지금 운행하는 비행기가 많지 않다 보니까 비행기 티켓값이 굉장히 비싸졌는데 그 높은 비행기 티켓값이 다 원래대로 정상 가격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르가 티켓 이스티메와 네, 특별 티켓 가격에 대해서는요. 볼루 디버리 끝바다 블라자 IPT 단 와르가 뻔디디 뻘루 뭐뭐 해야 한다. 디벌이. 주어져야 한다. 끝바다. 누구누구에게. 뻘라자. IPT. 자 여기서 IPT라는 것은 Institute. 뻥하지 않띵기. 그래서 고등교육기관. 즉, 컬리지나 유니버시티. 대학생을 말하는 거죠. 단, 그리고 마르가번디딕 여기서 번디딕이라는 것은 디디기 어근인데요. 네, 교육하는 사람들. 즉, 교사 또는 교육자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그싼 티켓 가격들, 그런 것들은 학생이나 교육자들에게 제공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액티비티 습관, 단 레크리아시 버릇 습관, 액티비티 활동 습관, 스포츠죠. 그리고 레크리아시 그러면 레크레이션입니다. 버르바 습관, 네, 팀을 이룬 그런 레크레이션 활동. 그리고 그 스포츠 활동은 문뜨리 벌리아 단 습관. 아깐벤땅 차당한 끄번나란민구드빵 그 네, 문뜨리 그러면 장관이죠. 벌리야 그러면 일반적으로 그 청소년을 얘기합니다. 한 15살에서 한 30살까지의 결혼 안한 사람들. 단 그리고 습관, 스포츠. 즉 청소년 체육부 장관은 아깐 뭐뭐 할 것입니다. 벤땅 그러면 프리젠트, 발표할 것입니다. 차당한 어떤 서제스션, 프로포절 그런 얘기죠. 끄버나란 허가에 대해서 민구득반. 즉 다음 주에 허가하는 제안, 즉 권고안을 발표할 것이다 그런 얘기죠. KBS 아닷간 세시 리바드 우루스 등한 뻥우사허 빠당단 글랑강 하리이니. 네, KBS 그러면 우리나라 KBS 방송국이 아니고요. 끄먼뜨리안 벌리아단 숙간. 그래서 청소년 체육 부서를 얘기합니다. 아닷간 그러면 hold 어떤 것을 가지게 될 것이다. 세시 리바드 우루스. 자, 우루스라는 것은 m a n 죠 리바드 그러면 인버브입니다 자, 셋시 그러면 회의죠. 그래서 계약을 체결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등한 누구와? 뽕 우사허. 자, 우사허라는 것은 기업가죠. 빠당단 글랑강. 자, 빠당이라는 것은 운동장. 글랑강 코트 또는 아레나, 즉 경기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할인이 오늘 즉 KBS는 오늘 그 운동장과 그 경기장의 그 기업가들과 계약을 체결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끝부뚜산 버르삼아 아깐 디빈창 등한 끄문뜨리한 끝이 합당 네 끝부뚜산 결정 버르삼아 함께 한 거죠 즉 상호 결정은 아깐 뭐뭐 할 것입니다 디빈창논의되어줄 것입니다 등한 뭐뭐와 끄문뜨리안끝이합탄즉 보건부와 논의될 것입니다 바로 전에 그팀 레크레이션 스포츠 활동 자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그 운동장 사용을 해야 될 텐데 그런 운동장과 경기장을 운영하는 그 기업과들과 함께 계약을 체결했다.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이 계약 체결한 이런 결정은 보건부와 논의되어서 최종적으로 발표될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PRK 둔치니에소 네, PRK 그러면 빌리한 라야 끝일. 그래서 작은 선택. 그런 얘기죠. 즉, 소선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둔 그러면 대완 운당한 느그리. 그래서 주의회를 얘기하죠. 자, 치니. 바로 파항주에 있는 지역 이름입니다. 에속 내일, 치니 주의회의 그 소선거는, 뽕운디 뻘루, 아더, 까왈란 끈들이, 단, 아말간, SOP. 뽕운디 <뽕> 그러면, 유권자를 얘기하는 건데요. 뻘루, <뽕> 뭐뭐 해야 한다? 아더, 까왈란 끈들이. 내 자제력을 가져야 한다. 자기 통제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단, <뽕> 그리고, 아말간, <뽕> SOP. SOP를 실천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아무래도 그 선거를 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되고 흥분하게 되는데 자제력과 SOP를 실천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자 오늘 기자회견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드림아카세.